아인스홈 두미리 꽃사슴 남양단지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앞에 이 집 같은 경우에 이제 마당에서 앞 전망이 완전히 나오는데요. 네. 삼백육십 도로 지금 쭉 돌아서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떠십니까? 다른 입주민 사장님들이 다 지금 주말이라서 오셔가지고 <laughs> 이 집은 잠시 이제 안 오신 집을 잠깐 먼저 찍는데, 집집마다 다 앞이 전망이 펴져 있기 때문에 어떤 집이든지 시원한 전망을 다 가질 수 있는데, 특히 이 전망이 저는 너무 마음에 듭니다. 다시 한번 보시고요. 추가로 저는 현장 계속 보겠습니다. 아, 두미리 꽃사슴 단지 현장으로 들어왔는데요. 오늘 햇살이 너무 세서 제가 어, 오늘 지금 땀이 납니다. 그래도 마음만은 즐거운데요. 어, 입주민 사장님 지금 차가 들어와서 음. 저희 단지 같은 경우에 이제 다른 단지 보통 농막이나 소형 세컨하우스가 이렇게 단지 형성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저희 아인스홈만의 그런 단지 문화가 제가 들어오면 항상 좋아하는 이 동네, 이 골목이라고 하나? 도로라고 하나? 이쪽을 또 걷다 보면 이 오목조목 지어진 이 집들이, 집은 똑같습니다. 저희 아인스홈 건물이 일 층 다락 이렇게 되어서 일 층이 열 평, 어, 거실 여섯 평에 키친가든 네 평에서 열 평, 이 층 다락이 여섯 평, 그래서 열여섯 평짜리 소형 주택인데요. 건물은 똑같지만 집집마다, 어, 입주민들의 성향이나 아니면 뭐 좋아하는 취향이나에 따라서 건물이 다른 어, 마당도 잔디를 까시는 분이 계시고 그냥 돌마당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래서 올 때마다 이제 또 인테리어가 또 바뀌시는 분들도 계시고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그리고 인사하시는 이웃 주민들 만나뵈면 너무 좋고요. 제가 또 조금 더 설명드릴게요. 인사, 안녕.